네, 오늘의 시그널은 인스웨이브 시스템즈입니다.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어떤 내용 준비하셨습니까?
네, 이 기업은 웹 표준 UI, 사용자 인터페이스죠. 유저 인터페이스. 그다음에 UX, 사용자 경험, 개발 솔루션 보유한 업체죠. 이게 어디서 나타나면 우리가 홈페이지 들어갔을 때 되게 사용하기 편리하고 예쁘고 되게 소프트하다라고 느끼면 그런 거 있잖아요. 어떤 사이트는 막 버벅대고 지저분하고 디자인도 구리고, 그쵸? 이 UX, UI가 딸려서 그런 거죠. 이건데 지금 인스웨이브 시스템즈가 뭐 이민청 관련주로 떠오르고 있더라고요. 그 이민청 얘기 뭐 요즘에 그 저기 뭐 하도 정치에 엮이시긴 하는데 법무부 장관이잖아요, 지금은. 그쵸? 근데 거기서 얘기 나온 거 들어보면 뭐 공감 가는 부분 많죠. 왜냐면 여러분들 경험하신 게 여러분들 뉴스에 맨날 나오잖아요, 요즘에. 어제도 나오더라고요.
네.
뭐 어디 클럽에서 무슨 동남아시아인들이 모여가지고 무슨 마약을 했다가 다 구속되고 그런 거 진짜 싫으시잖아요. 그러니까 이민청을 세우려는 목적이 그거더라고요. 그런 불법 체류자들이 들어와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마약을 하고 막 사회 물을 흐리고 이런 사람들은 확실하게 내치고 막 대전의 카이스트 같은 데서 뭐 인도 사람들 과학적으로 굉장히 뛰어나잖아요. 그런 사람들은 우리가 비자 발급을 되게 뭐 완화시켜가지고 빨리 들여오게 해주고 우수 인재들은 외국인을 철저히 관리를 하겠다. 근데 그 컨트롤 타워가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민청을 세우겠다고 하는데 이제 새로운 관공부서가 생기면 당연히 사이트를 꾸려야 될 거고 지금 안 그래도 며칠 전까지 지금 되나요? 며칠 전까지 그 무슨 공공 사이트 다 마비됐죠. 여러분들 뭐 많이 이용하시는 분 계셨죠? 서류 뗄 때 뭐 건강보험 서류니 뭐 이런 거 많이 떼잖아요. 주민등록등본 발급이니 다 마비됐죠. 근데 알고 보니까 옛날 거를 쓰고 있었죠. 저기 무슨 서버 관련해가지고. 근데 그런 거에서 이제 느끼시는 게 야, 공공기관에서 사이트 만들면은 공공기관 사이트 뻔하지 이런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제 인스웨이브 시스템즈의 이런 UI, UX를 이용해서 사용자가 편리하게끔 소프트하게끔 해야 되는 지금 상황이죠. 지금 또 상황이 그렇게 됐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내 UI 솔루션 기업 중에 유일하게 글로벌 웹 표준 개발기구 W3C 여기 회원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능력을 공공기관 혹은 민간기업, 왜냐면 아까 공공기관 얘기만 주로 드렸는데 예를 들어 하나은행이라던가 우리가 지금 은행에서 쓰는 여러 가지 편리한 그 프로그램들 있죠. 사이트들 있죠. 그런 거 다 구축하는데 인스웨이브 시스템즈의 기술이 들어갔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국내 UI 시장 점유율 1위 인스웨이브시스템즈 알아봤고요. 가격 전략도 간단하게 좀 보겠습니다.
네, 이것도 마찬가지죠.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했던 그 모습이랑 똑같죠, 지금. 여기서 지금 21선이 생긴 다음에 위로 올라와가지고 쌍바닥을 만들고 있죠. 여기서 또 성공하면 이제 또 저기죠. 이 지금 여기 4만 원 근처까지 가는 거죠. 3만 원 이상의 여기 개파락한 부분. 그러면 또 이제 신생 관련주 중에 신규 주 중에 네 번째로 성공한 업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, 인스웨이브시스템즈 3만 원 돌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자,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